네, 사도행전 십칠 장 우리 일 절부터 마지막 절까지의 말씀 함께 보았습니다. 어제 이 본문 그 십육 장에서는 그 유럽의 아, 첫 도시였던 그 빌립보에서 이제 복음이 들어가고 또 복음 속에서 역사했던 하나님의 그 은혜들을 함께 나눴습니다. 아, 여러분 어제 그 내용이 좀 길어서 마지막 부분들을 좀 자세히 못 다뤘지만 우리 마지막 그 옥에 갇혀 있었을 때 이제 간수가 이제 다 죄수들이 풀린 줄 알고 자결하여 죽으려 하는 그 장면들 여러분 기억하시지요? 그때 이제 어, 마지막 그 십육 장의 본문을 보게 되면 그 자결하려 할 때 이십팔 절은 이렇게 기록됩니다. 바울이 크게 소리질러 이르되 네 몸을 상하지 말라. 우리가 다 여기 있노라. 왜냐면 이제 죄수들이 다 풀려난 줄 알았으니까 아, 이제 내 목이 잘렸구나. 어차피 이제 내가 간수로서 이 일들을 감당하지 못했을 때 직장도 딸리고 나에게 위험이 닥쳐오는 이 속에서 차라리 죽는 게 낫다라고 하는 그 순간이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은 이렇게 이어집니다. 간수가 등불을 달라고 하며 뛰어들어가 무서워 떨며 바울과 실라 앞에 엎드리고. 여기서 아주 심플하지만 굉장히 중요한 질문 한 가지를 하게 됩니다. 삼십 절인데요. 그들을 데리고 나아가 이르되 선생들이여 내가 어떻게 하여야 구원을 받으리까? 우리가 그냥 오늘 하나의 스토리로 읽고 있지만 여러분 사실 여러분 우리가 사도행전 전체 읽는 것뿐만 아니라 성경 전체, 특별히 Christianity 가운데 가장 중요한 화두이며 질문인 하나의 질문을 간수가 합니다. 여러분 그때 다시 한번 우리의 상황과 정황 속에서 세상도 똑같이 여러분 이러한 질문을 하고 있다는 사실들을 알며 우리가 이 본문을 봤으면 좋겠습니다. 어, 여러분 전 세계의 많은 그 분위기들이 그렇지만 더더욱 요즘 한국 사회 가운데 소망이 없다, 어, 미래가 없다. 그래서 사실 이 자살하려는 그런 마음들 얼마나 많은 시대를 살아갑니까? 그때 상황과 여러 가지 많은 또 내 자신과 가정, 주변과 나라 모든 것들을 볼 때 이 살 소망이 없는 상황들을 너무나 접할 때 사실 오늘 본문의 간수처럼 그냥 자결하는 게 낫겠다 라고 하는 것이 사실 그들이 말은 안 하고 있지만 세상 사람들의 속마음을 우리 마음 가운데 깊이 느껴야 할 줄 믿습니다. 그때 여러분 세상들이 우리 가운데 질문하지 않습니까? 내가 어떻게 하여야 구원을 받으리까? 여러분 거기에 대한 질문 한 가지는 오늘의 본문 삼십일 절, 아마 대부분의 성도님들이 이 말씀 다 외울 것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질문과 함께 연결시켜서 어떻게 하여야 구원을 받을 수 있을까요? 여러분, 한 가지입니다. 여러분, 단순하게 생각하셔야 돼요. 다른 거 복잡하게 생각하지 마십시오. 여러분, 어떻게 하여야 구원받지요? 예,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여러분, 심플합니다. 여러분, 이것이 복음입니다. 여러분, 다른 것에 속지 마십시오. 여러분, 어떻게 하여야 구원을 받지요? 주 예수를 믿으면 구원을 받습니다. 다시 한번 질문합니다. 여러분, 어떻게 하여야 구원받지요? 주 예수를 믿으면 됩니다. 여러분, 이것이 Christianity 안에 있는 구원론의 가장 핵심입니다. 여러분, 자꾸만 다른 것에 현혹되지 마십시오. 여러분, 요즘 유튜브에서도 그렇고 여러분, 많은 사이비와 이단, 여러 가지 많은 타종교에서 많은 것들로 우리 흔듭니다. 여러분, 마지막 때가 되면 더 많은 미혹의 영들이 우리 흔들 것입니다. 심지어 우리 행위를 강조할 때도 있고요. 여러 가지 많은 것들로 이것을 해야 되는 것 같고 저것도 해야 되는 것 같고 마치 이것을 안 하면 안 되는 것 같고 많은 것들로 우리 혼돈케 만듭니다. 여러분, 어떻게 하여야 구원을 받습니까? 주 예수를 믿으면 됩니다. 얼마 전에 한 청년이 저에게 그 질문을 했습니다. 목사님, 근데요, 주 예수를 믿으면 구원을 받는데 오늘 본문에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그리고 그 다음에 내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그럼 목사님, 정말 나 한 사람 믿으면 내 집도 다 구원을 받는 게 맞는 겁니까? <laughs> 이렇게 질문을 했어요. 굉장히 중요한 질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그 청년에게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목사님, 나 자신은 오늘 이 본문의 말씀 그대로 내가 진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고 한다면 나는 그 집안이 다 구원받을 거라고 난 믿는다. 이건 왜일까요? 이것을 반대로 말하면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안 믿으면 뭡니까? 구원받지 못합니다. 근데 예를 들면 여러분, 가정의 어머니입니다. 여러분, 제가 어머니를 택한 이유 중에 여러분, 사실 가족의 일원들 그 누구보다도 그 어머니의 사랑하면 동의하지 못하는 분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여러분, 가족들을 너무나 사랑하는 그 어머니의 사랑. 근데 어머니가 깨달았어요. 아, 구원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주어지는 것이다. 이거 한 가지를 진짜 믿으면 여러분, 가족들을 위해서 어떻게 할까요?
예, 목숨을 걸고 기도하지 않겠습니까? 내가 전해도 듣지 않는다고 한다면 하나님 앞에 너무나 간절한 마음으로 나와 기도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그러면 그 기도에 하나님이 응답하지 않으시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의 작은 기도도 응답하시는데 믿음의 그 한 사람의 그 기도 하나님이 응답하지 않으시겠습니까? 오늘 본문 그런 거로 주 예수를 믿으라. 내가 진짜 믿으면 나와 더불어 내 집은 구원함을 받을 것입니다. 문제는 그 믿음이 진짜 믿음이지 않을 때가 문제입니다. 그럼 여러분, 구원은 무엇입니까? 여러분, 구원은 사실 일상의 삶 가운데 잘 빛나지 않습니다. 하지만 구원은 언제 가장 빛날까요? 죽음 앞에서 가장 빛납니다. 여러분, 이 구원은 그냥 구원이 아니라 영원한 생명으로의 하나님의 열리는 문 아닙니까? 천국으로의 문이 열리는 거거든요. 그렇다고 한다면 여러분, 이 믿음이 이 땅에 대한 우리의 생각이 아니라 저 천국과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그 믿음이 정말 있다고 한다면 마지막 죽음 앞에 이것보다 귀한 것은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의 찬송의 가사처럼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여러분, 이 찬송이 마음으로부터 울려 퍼지고 내 믿음의 신앙과 고백으로 주 앞에 드려지는 곡조 있는 믿음의 고백이라고 한다면 여러분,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습니다. 그럼 여러분, 내가 가정에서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이 없습니다 라고 하는 나의 삶이 사실 가정에서 흘러넘칠 겁니다. 그러면 그 집안의 사람들도 아, 우리 어머니는 주 예수밖에 더 귀한 것은 없다는 믿음이 있는 사람이야. 사실 이것이 말이 아니라 삶으로 전해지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면 그 집안 사람들도 어떻게 보면 때로 그런 소리 들을 수 있어요. 아유, 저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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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쳐가지고 <laughs> 예수한테 미쳐가지고. 여러분, 그럴 수는 있습니다. <laughs> 근데 여러분, 그 예수 안에 미친 그 하나님의 사람이 그냥 미친 정도가 아니라 완전히 정말 진짜 미치면 성령 하나님의 역사와 인도하심 가운데 이 땅의 것들이 하나님 앞에 하나도 귀하지 아니하고 영원한 가치를 위해 달려나아가지 않겠습니까? 왜냐하면 오늘 보면 사도 바울과 오늘 또 실라의 전도여행을 계속 보지만 이런 복음을 전할 때마다 무엇이 있습니까? 계속 핍박과 박해와, 아니 어떻게 보면 가는 곳마다 욕을 먹어요. 가는 곳마다 핍박받습니다. 근데 여러분, 멈추나요? 멈추지 않나요? 멈추지 않아요. 멈추지 않는 한 가지 이유는 무엇입니까? 여러분, 이 땅이 전부가 아니기 때문에 그렇거든요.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면서 이 땅에서 내가 고난을 받고 핍박을 받고 심지어는 목숨의 위협도 있지만 이 땅의 것들이 하나 귀하지 않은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끝까지 달려가는 그 사도 바울, 여러분, 그 모습이 진짜 믿음 아니겠습니까? 근데 믿음이 있다라고 하면서도 여전히 이 땅의 것들, 그리고 조금만 욕먹어도 에이씨 하고 놔버립니다. 여러분, 복음을 위해 살아가는 사람이 아니지요. 여러분, 우리가 계속 우리 지난 주일의 화도도 그거 아니었습니까? 여러분, 계속해서 도시가 바뀌고 복음이 전해지는 마을이 바뀝니다. 근데 바뀔 때마다 하나님의 기쁨의 복음의 소식이 증거됨으로 말미암아 구원받는 자의 수가 늘지만, 구원받는 자의 수가 느는 것과 동시에 뭐가 또 늘지요? 박해받고 핍박받는 <laughs> 횟수가 계속 늘어갑니다. 여러분, 이것이 사람들이 핍박하는 것 같지만 그 사람들의 배후에는 뭐가 있지요? 사탄 마귀의 역사가 있거든요. 악의 영향력들이 있거든요. 여러분, 그러면 우리 심령, 우리의 마음 가운데 진짜 이 믿음을 포기하지 않는 한 가지 이유는, 하나님, 복음이 증거될 때마다 핍박도 있습니다. 환난도 있습니다. 어려움도 있습니다. 이 모든 시험을 이겨낼 수 있는 원동력은 바로 믿음입니다. 근데 믿음이 없으면 자꾸만 가다가 놔버립니다. 실족하고 시험 들고 누구 때문에 무엇 때문에 이거 안 하고 저 여러 가지 많은 것을 신경 쓰게 됩니다. 주 예수를 믿으라. 여러분, 믿어야 합니다. 여러분, 믿으면요 끝까지 구원을 위해 달려갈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마지막 팔복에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그 팔복은 무엇입니까? 우리 사도행전을 읽어가면 이 팔복을 이해하지 못하면 사도행전의 삶을 살아가지 못합니다. 여러분, 너무나 잘 아는 팔복 제가 다시 한번 읽어드릴게요. 여러분, 팔복의 말씀에 우리 가운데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마지막입니다. 마태복음 오 장 십 절 이하입니다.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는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라. 나로 말미암아 너희를 욕하고 박해하고 거짓으로 너희를 거슬러 모든 악한 말을 할 때에는 너희에게 복이 있나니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너희의 상이 큼이라. 너희 전에 있던 선지자들도 이같이 박해하였느니라. 이런 팔복의 마지막 초점은 다 하늘에 있습니다. 이 땅의 복을 넘어 하늘에 있습니다. 그래서 박해받을 때 어떻게 하라고요? 욕하고 박해하고 거짓으로 너희를 거슬릴 때, 모든 악한 말로 너희가 모함받고 여러 가지 많은 것들로 핍박받을 때 기뻐하고 즐거워하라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믿음이 있어야 복음을 위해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럼 다시 한번 우리 십육 장을 넘어서 십칠 장으로 넘어갈 때 저에게도 하나님, 저도 십칠 장을 막 설교하려고 그러는데 제 마음 가운데 진 목사, 그냥 알무로 넘어가면 안 된다. 왜냐하면 여러분, 우리가 사도행전 십육 장 삼십일 절은 죄송합니다, 초등학교 아이들도 여름 성경학교 정도 하면 다 외우는 말씀입니다. 근데 머리로 아는 말씀이 아니라 내가 진짜 믿고 있는가. 여러분, 이 화두 가운데 이 문제가 풀려야 됩니다. 진짜 믿어야 그 다음 가운데 욕도 먹고 핍박도 받고 환난도 있고 어려움도 있지만 끝까지 주님께 달려 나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이제 십육 장을 넘어 이제 십칠 장으로 넘어갈 때 오늘 본문은 데살로니가 지역으로 또 변하게 됩니다. 여러분, 빌립보서도 빌립보 지역을 통해서 그 말씀이 쓰였던 것처럼 데살로니가 전서도 오늘 십칠 장의 배경으로 쓰여지게 됩니다. 근데 여러분, 이 십칠 장에 보게 되면 오늘 본문에 하나님의 은혜가 넘쳐서 사 절에 보면 그중 어떤 사람 곧 경건한 헬라인의 큰 무리와 적지 않은 귀부인도 권합을 받고 바울과 실라가 따랐다라고 씁니다. 아, 이 데살로니가 지역은 큰 무리가 따르는 거예요. 근데 큰 무리뿐만 아니라 오늘 본문에 경건한 헬라인들도 그리고 적지 않은 귀부인들도 이제 복음을 영접하는 놀라운 소식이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영접되고 기쁨이 찾아오면 또 뭐가 있지요? 또 박해가 또 있습니다. <laughs> 오늘 본문은요, 빌립보에서 누가 감옥에 갇히지요? 바울과 실라가 고소당하고 소송당해서 가, 바, 그 감옥에 갇힙니다. 근데 여러분, 데살로니가에서는 누가 또 고소당할까요? 오늘 본문에 자세히 보게 되면 야손이라는 사람이 핍박을 받게 됩니다. 오 절에 보면 유대인들은 시기하여 저자의 어떤 불량한 사람들을 데리고 떼를 지어 성을 소동하게 하여 <clears throat> 야손의 집에 침입하여 그들을 백성에게 끌어내려 찾았으나 발견하지 못하매 야손과 및 형제들을 끌고 읍장들 앞에 가서 소리를 질러 이르되 천하를 어지럽게 하던 이 사람들이 여기도 이르매 야손이 그들을 맞아들였도다. 지금 읍장들의 행정관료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말하면 관공서의 관료들을 데리고 와서 이 야손 이놈이 말입니다. 어, 그럼 얘기하는 거예요. 천하를 어지럽히던 이 바울과 실라 이런 사람들 지금 자기 집에 들어가지고 지금 이러면서 이 야손을 말하자면 소송을 걸고 행정적으로 공권력으로 지금 핍박과 피해를 주고 있는 거예요. 마지막 결론은 구 절 보면 야손과 그 나머지 사람들에게 보석금을 받고 놓아주니라. 결국 이제 <laughs> 야손이 돈을 쓰고 나오는 거거든요. 근데 지금 야손은 어떤 일을 당하고 있는 것입니까? 바울과 실라 때문에, 복음 때문에 자기도 소송당하고 지금 끌려갔다가 감옥소에 갔다가 보석금 내고 나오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이 장면을 통해서 데살로니가 전서가 쓰여졌다는 사실들을 우리는 눈여겨봐야 됩니다. 여러분, 그런 걸로 데살로니가 전서의 말씀을 보게 되면 사도 바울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데살로니가 전서 일 장인데요. 아니, 이 장입니다. 이 장 이 절 제가 읽어드립니다. 너희가 아는 바와 같이 우리가 먼저 빌립보에서 고난과 능욕을 당하였으나 우리 하나님을 힘입어 많은 싸움 중에 하나님의 복음을 너희에게 전하였노라. 여기서 많은 싸움이 등장합니다. 고난과 능욕, 많은 싸움, 영적인 싸움 가운데 우리 수많은 고난을 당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이 데살로니가 교회는 어떤 교회입니까? 우리가 잘 아는 데살로니가서 일 장 삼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너희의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여러분 기억나시나요? 소망의 인내를 우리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끊임없이 기억함이니. 이런 믿음의 역사만 있지 않습니다. 사랑의 수고만 있지 않습니다. 무엇이 있어야 되죠? 소망의 인내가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 데살로니가 교회는 이 소망의 인내가 있었던 교회입니다. 지금 야손의 집에 들어가서 지금 데살로니가 교회가 지금 핍박당하는 거거든요. 귀부인들도 돌아오고 수많은 무리가 돌아왔지만 결국 복음 때문에 욕먹고 복음 때문에 핍박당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우리 마음 가운데 다시금 내게 믿음의 역사가 있는가? 사랑의 수고가 있는가? 여러분, 그러나 이 두 가지가 아무리 있어도 마지막 소망의 인내가 없으면 복음이 완성되지 않습니다. 하나님, 오늘 이 십칠 장을 읽어 나아가며 나도 복음 때문에 때론 욕도 먹고 보석금을 내야 되고 어려움 당할지 모릅니다. 하지만 끝까지 소망의 인내를 갖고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나아갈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해 주옵소서. 여러분, 그럴 때 데살로니가 전서의 그 말씀 가운데 사도 바울이 큰 은혜와 기쁨으로 그들 가운데 격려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우리도 주의 복음을, 주 예수를 믿으라. 진짜 믿어야 됩니다. 그러할 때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우리가 끝까지 믿음의 역사, 사랑의 수고, 그리고 소망의 인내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의 삶 가운데 이뤄낼 줄 믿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믿음으로 시작하여 소망의 인내로 결실되게 됩니다. 참고 견디며 마지막까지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인내할 수 있는 이 아름다운 삶이 우리에게도 있게 해 주옵소서. 데살로니가 교회처럼 많은 싸움 중에서도 끝까지 인내로 승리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해 주옵소서. 우리 함께 기도할까요? 다 같이 손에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의 은혜입니다. 모든 것들이 내 힘과 능으로 이 일들을 어찌 감당할 수 있겠습니까? 하오나 주님, 우리 심령, 우리 마음 가운데 다른 것이 필요한 것이 아니라 믿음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에 대한 믿음, 내가 복음을 위해 살아갈 때 하나님, 나 인생을 주님께서 책임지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핍박과 환난과 모함과 어려움이 있어도 끝까지 인내할 수 있는 이 모든 것들 믿음입니다. 아버지, 우리 숭실교회 온 교우들 가운데 이 믿음을 선물로 허락하여 주옵소서. 사도행전의 말씀을 읽어 나아가며 이 이야기가 단순한 알무로 그칠까 심히 두렵습니다. 하나님, 우리 가운데 믿음을 더하여 주옵소서. 너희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가운데 박해를 받고 아버지 주님 여러 가지 많은 몫으로 욕을 먹을 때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너희 상이 큼이라. 주님, 다시 한번 이 말씀 가운데 믿음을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 숭실교회가 계속 사도행전의 말씀을 읽어 나아갈 때 믿음으로 우리 또한도 반응하며 우리도 성령 행전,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길 원합니다. 간절한 소원 가운데 복음에 합당한 삶을 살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주님 인도해 주옵소서. 주님 감사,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 주님 감사. 이 모든 간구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우리 주신 말씀 붙들고 우리 간절한 마음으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기도합니다. 여러분, 기도하실 때 우리 계속되는 여름 사역을 위해서 기도 부탁드립니다. 우리 여름 성경학교와 또 우리 청년들 연합수련회, 그리고 또 에이와이씨와 함께하는 또 원주민 선교 등 여러분 교회를 위해서 기도할 때 복음에 합당한 삶을 살 수 있도록 기도 부탁드립니다. 같이 한번 기도합니다.